윤석열 카리스마 드라마. 어저께는 <coughs> 웬만한 드라마보다도 더 하루 종일 우리가 그냥 완전히 그냥 어마어마한 그냥 그 드라마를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대깨문들한테는 정말 한방 그냥 선빵을 팍 날려가지고 감찰위에서 전원일치로 추미애 너 틀렸다 이렇게 해줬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린 법원 판결. 저는 뭐 추미애가 뭐 청와대로 달려갔다, 문재인이가 뭐 검사들 공동체를 위해서 너희 소송만 너희 조직만 일하지 말고 공동체를 위해서 일해라. 그리고 어저께 여권에서 난리가 났던 거예요. 그러면은 이 판사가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에이 눈 딱 감고 나도 좀 출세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. 나머지 5%를 걱정했는데 어저께 판결문을 보니까요. 한마디로 명문 중에 명문이더라고요. 원래 이제 우리 딸기파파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행정법원은 최고의 에이스들이 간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조미연 판사 저도 기억하겠습니다. 저는요, 조미연 판사같이 뭐 우리법 연구회에 있고 그다음에 좌파래도요. 뭐 진중권 같은 좌파, 서민 같은 좌파, 권경애 같은 좌파, 김경률 같은 좌파 저는 인정하고 존경합니다. 근데 지금은요, 정원은 홍위병 같은 좌파. 고난을 이겨낸 윤석열의 드라마. 딱 여러분 윤석열이 차에서 내려서 얘기를 하는데 법치, 응? 그 다음에 헌법 정신 여기에 충실하겠다. 막 저절로 막 박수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와, 이 사람 난세의 영웅이다. 제가 이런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이 손에 땀을 준 우리나라의 법치의 대전쟁 서사가 이제 우리나라는 이 대깨문이나 문재인한테 막 휘둘리는 그런 인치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합의에 따른 아름다운 헌법의 나라, 이 나라로 가는 대투쟁의 길에 우리가 들어섰다. 그래서 제가 아주 울컥하고 뿌듯했습니다. 거기다가 자, 윤석열이가 딱 나와가지고 모든 이 느낌, 입으로는 얘기를 안 했지만은 뭐겠습니까? 문정권 끝까지 손본다. 이게 바로 윤석열의 저는 메시지다. 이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우리 법원이 내 손을 들어줬으니까 나는 검찰총장의 자리에 있는 이 순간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는 싸우겠다. 그리고 살아있는 권력, 네가 말했잖아. 살아있는 권력 엄정히 달아달라고.
니들의 총장이 돼줄게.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낙연이는 오늘 회의를 하면서 뭐 개혁에 집단 저항을 한 게 검찰이라는 등, 최강욱이는 윤석열은 뭐 악어의 눈물이다 이러면서 다가올 심판을 기다려라. 네 얘기를 네가 하면 어떡하니 강우가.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런데 영국의 이코노미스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이렇게 검찰 개혁이라는 거는 역풍을 맞게 했고 앞으로 이 문재인 정권은 이 검찰 개혁의 역풍을 맞고서 굉장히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다. 아주 그냥 그 간단하고 명료한 기사였어요. 그런 점에서 윤석열의 이 하나의 강단과 윤석열의 의지, 정말 우리가 윤석열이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 아우 저것도 문재인이 검견되는 거 아니야, 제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주 멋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 우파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이렇게 솔직하게 나가면서 정말 모든 사람들을 다 끌어안아야 된다. 그리고 그런 구심점이 윤석열이 될 수 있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윤석열은요, 문재인 정권을 끝까지 손을 볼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? 이번에 여러분 보셨죠? 검찰이 아주 똘똘똘똘 뭉쳤어요. 그동안 검찰 안에서는 윤석열 파와 또 반윤석열 파가 있었어요. 친정부파, 반정부파가 있었고요. 근데 이번에 검찰은요, 그냥 하나로 뭉쳐버린 거예요. 왜? 이건 아니지 않나. 우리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소소 조직만 이렇게 하지 말고 공동체를 위해서 나와라. 공동체를 생각해라. 문재인의 이 말은 뭐예요? 너희 경찰, 경찰한테 다 맡기고 검찰은 입 닥치고 있어. 이겁니다. 검경 수사권 조정을 위해서 이 검찰한테 완전히 수사권을 빼앗아 가면서 검찰은 그냥 이렇게 손보는 대상이고, 그럼 우리는 도대체 뭘 하라는 거냐? 검사들 중에서 이 나라의 정의를 위해서 선서하면서 들어온 검사들이 99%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물론 나쁜 검사들도 있었죠. 하지만 이번에 이제 윤석열의 완전히 이 사태, 즉 추미애가 윤석열을 목을 자르려고 그렇게 발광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이런 거를 보면서 검찰이 하나로 뭉친 겁니다. 그리고 어저께 윤석열 참 멋졌어요. 국민검찰로 이제 국민검찰이다. 국민을 위한 검찰이다. 문재인을 위한 검찰도 아니고 뭐 주호영을 위한 검찰도 아니고 오로지 국민을 위한 검찰이다. 그리고 그 버팀목은 나다.
아, 왜 이렇게 멋있는 거예요. 진짜 저는 이런 타입 참 좋아합니다. 응? 모든 걸 나에게 딱 버팀목을. 이게 또 어떤 점에서는 아주 파워풀한 정치인이 될 수 있는 자질을 말해주는 거예요. 자, 트루먼 대통령이 모든 책임은 자기의 사무실 여기서 멈춘다고 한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. 정치인은요, 자기 보좌관이 아, 이거 내 보좌관이 쓴 거야 뭐 이러면서 넘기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저도 저희 보좌관이 쓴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하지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일체 안 말했어요. 왜? 보좌관은 바로 내 자신이에요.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. 그런 점에서 검찰에 대해서 국민검찰로 우리 되자. 이제부터 국민검찰이다. 그 옛날에도 국민검찰을 우리의 이상형이었지만 완벽한 국민검찰, 버팀목은 나다. 와, 정말 이번에 검찰은 일사불란하게 단합을 했고 조남관 이 총장 대행은 윤석열이 출근을 하는데 막 달려가갖고 그 문에서 기다리면서 맞았습니다. 결국은 뭘까요? 이 조남관이도 검찰이었던 거예요. 그런 점에서 이번에 검찰은요, 검찰 사상 가장 영광의 시대, 정말 빛나는 골든 에이지를 맞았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 도쿄 특검, 도쿄 특별수사, 특별검사 특검, 도쿄 특검이 이 금권 정치의 대단한 정말 그 골리앗 같은 다나카 가쿠에이를 쓰러뜨렸어요. 기소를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일본의 검찰도 그 순간부터 국민의 검찰이 된 겁니다. 이렇게 커다란 존재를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수사를 하고 날려버리고 기소시키고 그래서 이 사회를 더 맑고 깨끗하게 하는 거 진짜 멋진 거죠. 그런 점에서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검찰도 일본 검찰 도쿄 특검의 그 기점을 통해 가지고 국민에게 존경받는 검찰이 되는 것처럼 앞으로 국민의 존경받는 사랑받는 그런 점에서 검찰의 영광과 골든 에이지가 왔다. 자, 그 역할을 누가 했겠습니까? 역시 윤석열이다. 자기의 조직에서 이렇게 말하자면은 큰, 큰 역할을 한 검찰총장이 있었을까? 그뿐이겠습니까? 대한민국이다 마찬가지인 거죠. 자, 이제 I will be back. 제가 윤석열 꼭 돌아올 거라고 여러분한테 얘기했죠. 그런 점에서 저도 너무너무 기쁩니다. 근데 윤석열이 시작한 게 원전 수사부터 탈원전에 대해서 산자부의 자료 말하자면 폐기한 뭐 신이 내렸다면서요? 응? 그래가지고 자기는 아무 그것도 없이 그냥 신 내려가지고 444쪽을 이거를 폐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에 대한 영장 아마 청구할 겁니다. 이래서 원전 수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라임 옵티머스.
제가 오늘 너무 기뻐가지고 말도 막 꼬이네요. 거기다가 울산 부정 선거까지. 자, 이제는요, 전하고는 좀 다릅니다, 여러분. 왜 그러냐? 전에는 반윤석열 파도 있었고 친정부 파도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윤석열로 쫙 모여든 거예요. 그래서 윤석열이 하라고 하면 하는 겁니다. 이제 이성윤하고 이성윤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골수 몇 명, 100개 검사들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이 검찰 조직이라는 거는 이 위계 질서가 너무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까딱하다가는 이 조직에서 나는 쫓겨나면은 끝이잖아. 검찰 조직에서 쫓겨나면 끝입니다. 변호사를 한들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? 못하죠. 더구나 요새는 변호사들도 엄동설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자, 그런 점에서 살아있는 정권, 문정권 끝까지 이 권력을 우리 윤 총장, 우리 국민총장이 손을 볼 겁니다. 자, 검찰의 사랑까지 이제 국민들한테 덤으로 얻었어요. 자, 여기서 결론은 뭐겠습니까? 윤 총장은 즉 헌법 정신과 법치의 아이콘이 됐다. 와, 대단합니다.